아, 이렇게 만들 수 있구나.
이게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느낌은 달라질 것 같아요.
리모컨을 누르시면,
예, 리모컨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야, 침대에서 뭐 움직일 필요 없이 커튼 다 닫히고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야, 정말 개방감 끝내주네요.
네, 한번 보시죠.
아, 중고 캠핑카, 농막, 컨테이너, 농가주택 직거래는 캠핑제국. 직거래 매물을 60만 명에게 알려보세요. 검색창에 캠핑제국 또는 어플 다운로드. 네이버에 중고 직거래 장터 카페도 오픈했습니다. 아, 저는 이걸 처음 보고 진짜 우주선인 줄 알았습니다. 아, 이렇게 만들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아, 12평 구조입니다. 12평 구조의 단층인데 누가 봐도 오해할 것 같아요. 우주선처럼 생겨갖고, 야, 이거 우주선 아닌가 생각할 정도의 아주 독특한 모양. 국내에서는 아마 처음 공개되는 것 같습니다. 자, 대표님 맞죠?
네, 맞습니다. <laughs>
야, 수덕 이동주택에서 지금 생산해 판매하시는, 네, OEM 생산해서 판매하시는 스페이스 셔틀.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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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습니다.
어떻게 또 생각을 또 이렇게 생각하셨습니까?
저희가 사실은 그 중국에서 팬데믹으로 코로나 때문에 거의 무역이 중단된 상태였거든요.
네. 네. 네.
한 3년 정도.
네.
지난번에 한 2달 전에 갑자기 이렇게 중국을 왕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네. 네.
특히나 저희 전무님이 뭐 영어도 유창하시고 해가지고 직접 그 회사를 컨택해서 저희가 OM으로 이렇게 회사를 다 찾아다녔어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이 제품을 만나게 됐는데 저 역시나 반했습니다. 예, 진짜 이 제품은 분명히 나름대로 독특한 어떤 이미지로 어떤 고객들에게 반응이 충분히 어떤 전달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서 사실은 중국에서 생산하고 있지만 저희 코드에 맞게끔 약간 변형을 했습니다. 내부 구조를. 그래서 저희 주문 생산이 가능한 시스템이 갖춰져 있고요.
아, 모양을 보면요.
예, 예.
일단 저 뒤쪽은 좀 엔진실 같고 <laughs> 여기가 지금 일단 요트 같은 느낌이에요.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그 유람선 앞에 있는 그쪽 부분이라던가 아니면 요트의 후미 부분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게 만약 마치 어디 지금 바닷가에 세워놓는다 그러면 살짝 위에 띄어만 놔도 굉장한 view를 보일 것 같은 느낌.
네. 그렇죠. 예. 네네. 네, 맞습니다. 이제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이제 집으로 따지면 베란다 그 역할이지만 실제로 저희가 저 위에 처마가 뒤로 접힐 수 있는 절반, 예, 그런 구조로도 가능합니다.
네. 요게요?
특히나 접힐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 바닷가에 가까이 접근하 이렇게 시공을 해 놓으면 낚시를 <laughs> 여기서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위해서 실제 중국에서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아, 이거를 그러면 물가에 이제 근접하게 설치해 놓고,
예, 예. 네, 예. 지금, 네, 네. 이제 법규가 그쪽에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모르겠지만 실제 저희가 그런 사례를 보고 뭐 사진상으로나 그리고 실제 저 헤드를 뒤로 90도 접혀가지고 시공도 주문 생산이 가능합니다.
낚싯대가, 낚싯대 걸리지 않게끔 던졌을 때.
예, 예. 낚싯대를 <laughs> 릴을 던졌을 때 충분히 그런 거까지도 감안해 놨더라고요.
와, 그럼 이게 완전 요트가 되는 건데요?
아, 그렇습니다. <laughs> 뭔가 아무튼 이제 이게 좀 떠 있어야 볼륨이 있는 것 같고요. 이 자체가 이걸 좀 주택으로 표현하기도 뭐하고 사실은 이게 제가 볼 때는 어떤 풀빌라 이걸 하나 갖다 놓고 옆에 진짜 풀장 하나만 세팅하고 독립적인 공간만 형성해 준다면 이 제품의 장점이 뭐냐면 앞뒤가 이렇게 통창으로 다 뚫려 있다 보니까 앞에는 바다를 전망을 보고 뒤쪽은 산을 보고 양쪽 어떤 독립된 분위기를 충분히 풍광을 구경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된 제품 같아요.
네. 네. 이게 아까 제가 말씀 나누기로는 대표님 이제 우리나라의 주택 규정에 맞게끔 제작이 돼서 주택으로도 등록이 이제 주곡이 떨어지는 네, 그런 제품이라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당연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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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집이에요, 그죠? 집처럼 쓸 수 있는 건데.
아, 그렇습니다. 집입니다. 예.
근데 이제 물론 모양이 독특하기 때문에 이런 걸 선호하신 분도 있겠지만 이제 집보다는 대표님 생각에는 이제 풀빌라 같은 경우, 네.
네네네. 뭐, 세컨하우스나 뭐, 아까 펜션 그런 영업으로는 완전히 딱 <laughs> 와닿지 않는가.
아, 이색적인,
자기만의 어떤 독특한 스타일을 찾는 분들.
그렇죠.
저희가 이번에는 이쪽 이런 디자인을 개발하고 접목을 시켰지만 앞으로는 원통형이 됐든 뭔가 아무튼 뭐 독특한 자기만의 색깔을 부여할 수 있는 그런 테마를 만들어주고 싶어요. 뭔가 일률적이지 않고 하나하나가 분명한 어떤 색이 부여돼 있는 자기만의 색깔이 부여돼 있는 그런 환경을 <laughs> 좀 멋진 어떤 동네를 하나 만들고 싶습니다.
이게 보시면 지금 위에 떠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부에 다 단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띄워놓고 해도 설치에 문제가 없는 거고요.
예, 예, 예. 네네네. 네, 전혀 문제가 없고요.
네, 하부까지 깔끔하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도 보시면.
이 자체가 사실은 볼륨 같아요. 충분히 어떤 그 우주선을 상상할 수 있는, 뭐 우주 정거장도 상상할 수 있고, 그래서 앞으로 저희 어떤 미래 세대가 <laughs> 어떤 좀 더 앞서 나가는 그런 어떤 색다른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는 계기가 아닌가 싶어요.
자, 이런 걸 또 만들어 오신다는 것도 굉장한, 네, 모험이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예, 예. <laughs>
자, 여기 보시면 저는 이게 이제 무슨 엔진 느낌의 <laughs> 여기에 지금 실외기가 들어가 있죠.
네. 예, 에어컨이 지금 두 대가 설치가 돼 있어요.
에어컨.
두 대의 실외기가 이렇게 설치돼 있고요. 이제 안에 일체형으로 돼 있다 보니까, 이제 풀 옵션입니다. 이따 들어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네.
가전제품까지 다 풀옵션으로 다 들어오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예, 전체 다, 예, 예.
한 번에. 아, 뭐,
밖에서 전기만 이입을 하면 모든 냉난방이 다 정리되는.
지금 보시면요, 이건 캠핑카와 동일한 부분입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외부 전력 2앰프가 이렇게 해서 220V를 외부에서 꽂아만 주면 전기를 통해서 난방, 냉방 다 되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예.
방난방까지.
예.
그리고 온수까지도 온수기가, 네, 데펴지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이렇게 연결만 하면 되는 거고, 이제 화장실 배관 같은 경우는 일로 빠지는 거죠.
예, 바닥에 지금 빠져 있으니까 연결만 하면, 예, 가능합니다.
바닥에 이게 그렇죠. 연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캠핑카와 정박형 카라반보다 좀 더 앞서는 그런 느낌.
네. 그렇죠. 조금 업그레이드 된
근데 비주얼적으로는 뭐 워낙에 월등하게. 아, 이게 지금 아까 말씀하신 원통형의 딱 트인 구조.
네. 예, 전체가 라운드져 있고 안에 들어가서 보면 전체가 다 오픈되어 있다 보니까 상당히 어떤 개방감이나 이런 것을 어떤 특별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네.
평이고,
대략 길이가 한 11.5m?
예, 길이가 11.5, 폭이 3.3, 예, 높이가 3.2.
11.5. 아, 폭이 3.3. 3.2.
예. 지금 구조는 저희가 뭐 철구조로 아이언 파이프로 철구조는 돼 있고요.
네.
그다음에 외부 마감 소재는 저희가 알루미늄으로도 할 수 있어요. 한데 코스트가 워낙 높아지다 보니까 이번에는 저희가 갈바로 절곡하고 도장, 우레탄 도장을 해가지고 이 모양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단열도 이제 규정에 맞게끔 하셨다고 하니까
네, 단열도 안에 그 폼을 싸고 또 건축 규정에 맞게끔 전기 배선이나 예.
200T 정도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자, 이렇게. 아, 지금 이제 출입구 쪽으로 이렇게 지금 데크 계단을 두셨는데, 네, 약간 계단을 좀 주면 좋지 않을까.
네, 임시적으로 사실 데크를 만드는 좀 어설프죠. <laughs> 급하게.
꺼내는 계단식으로 캠핑카처럼.
예, 맞습니다.
그럼 훨씬 더 멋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저희가 주변 정리가 되고 이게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느낌은 달라질 것 같아요.
네.
지금 이게 지금 공중에 좀 떠 있어야 멋이 있는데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좀 느낌이 저쪽에서 봤을 때 이쪽 봤을 때 좀 다른 것 같고, 야간 경관 조명이 참 이게 하나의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네. 외부에서 봤을 때 실내도 그렇고, 네.
예. 라인 조명하고 지금 조명이 안 켜져 있긴 하지만 굉장히 좀 뭔가 <laughs> 우주선의 어떤 빛을 향해 자동차 라이트처럼 그런 역할을 하는 등이 있는 것 같아요. 저쪽 반대편에. 1533-4592 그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화끈하게 싸드릴게요.
1533에 4592.
예, 4592.
네.
특히나 저희가 이제 신제품이다 보니까 좀 공격적으로 영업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전 건축박람회에 출품을 하고요. 날짜가 6월 15일부터 4일간, 6월 29일부터 부산 건축박람회 동아전람회 출품이 예정돼 있습니다.
부산 벡스코죠. 네, 대전은 또 대전 컨벤션.
예, 대전 컨벤션에서 저희가 대전 건축박람회,
네. 알겠습니다. 그 전시회 가서도 볼 수 있는 거고요.
아, 당연하죠. 그때 오시면 또 색다른 또 이벤트를 해야겠죠.
네, 알겠습니다. 미리 캠프제국에서 먼저 공개를 했습니다.
<laughs> 예, 그랬습니다.
자, 실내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 보시죠.
<laughs> 한번 기대해도 좋습니다.
자, 이게 보니까 전자동으로 뭐가 막 커튼이 열리던데요.
예, 그렇습니다.
자, 여기 리모컨이 있습니다.
네.
자, 여기 보시면 스페이스 스테이션이라고 또 우주정거장이라고 써있네요.
예.
자, 여기서 리모컨 있죠? 요거를 리모컨을 누르시면,
네네네네. 예, 리모컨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야,
<laughs> 지금 천창이 열리고 커튼이 열리면서 지금 빔 프로젝트 화면이 같이 동시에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자, 전동으로 되네요.
예, 다 전동으로 이렇게
와, 갑자기 개방감이 확 있어지는데요.
네.
자, 이렇게 여기 지금 이제 물론 주변에 지금 공장 주변이라 좀 어수선하지만 이게 전망 좋은 바닷가라 그러면 와, 저기 옆집도 이렇게 우주선이 또 옆에 또 부킹이 돼 있네요.
기가 막히죠? <laughs> 예, 예. 예. 네네.
야, 이런 모습이고,
저기는 외부 모양만 지금 S9, M9 해가지고 두 가지 타입 외형 모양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와, 여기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
예, 에어컨도 다 매립형으로 해가지고 깔끔하게 뭔가 좀, 뭐 침대도 다 포함입니다.
네. 그리고 다 포함된 거예요.
예, 전체.
침대 포함.
예.
그 전동 커튼, 전동 월, 커튼 월이죠.
예.
전동 커튼 월, 그리고 이제 프로젝션, 영상 프로젝트 들어가 있고,
예. 빔 프로젝트가 지금 저희 핸드폰하고 호환이 되는, 여기서 영화를, 넷플릭스를 충분히 감상할 수 있는.
아, 화면 미러링이 되는 거죠.
네.
아, 또 스크린만 또 별도로 올리게 되면은 또 앞이 또 확 트이네요.
아, 그렇죠.
여기 문을 통해서 또 이제 테라스 나갈 수 있는 거죠.
예, 예.
요트의 후미 같은 느낌으로.
예, 맞습니다. 예.
야, 정말 개방감 끝내주네요.
네, 한번 보시죠.
아, 네.
한번 나가보실랍니까? 예.
야, 이거죠, 이거.
<laughs> 이쪽에도 외부로 이렇게 출입할 수 있도록, 예, 외부 사다리를 만들면, 예, 이쪽에도 진입할 수 있도록.
<laughs> 아, 밖으로 나갈 수 있게끔. 아, 이거 좋네요.
예, 풀장이 있으면 굳이 저로 동선이 돌아오지 않고 바로 <laughs> 올라가서, 예, 예, 딱
정말 풀빌라 하시는 분들 이거 구매하셔서 이 앞에다가 풀장 만들어 놓으면은 그냥 끝이네요.
그렇죠. 앞이든 옆이든 <laughs> 만들어 놓으면 지금 아까 여기 조명도 여기 켜지면 진짜 우주선다운 그런 느낌이 듭니다.
와. 네. 아, 그러네.
예,
야, 정말 풀빌라 하시는 분들 이거 사셔갖고 설치해 놓으면 비싼 가격 받아도 다 할 것 같은데요?
예, 예. 아마 젊은 연인이 이렇게 하룻밤 꼭 자보고 싶은 추억을 남길 수 있는 그런 테마가 될 겁니다.
네. 네. 그리고 두 명이 또 앉아갖고 또 테이블 놓고 술도 한잔 먹고.
예, 테이블에서 차 한잔하고, 예, 여기서 뭐 맥주 한잔하고 하면, 예, 맞습니다.
아, 저기 의자 갖다 놓으세요. 저런 느낌으로.
저렇게 2인용, 예, 간단하게 갖다 놓으면,
저런 느낌으로 가는 거죠. 좋습니다. 야, 그리고 모기장도 이렇게 보시면 내리는 게 아니라 아예 도어가 있네요.
네, 모기장이 따로 이렇게, 예,
이거는 뭐 아예 못 들어오게끔 딱 차단시켜주는 도어네요.
예, 아니, 뭐 충분히 촘촘히 방충망으로 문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잘 때는 다시 전동으로 커튼 닫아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동으로 예.
징 닫히니까. 아, 그런데 들어가면 이게 통유리로 다 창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몇 중 유리인가요? 두께가 상당한 것 같은데.
이게 24mm 페어예요.
아, 페어 유리로 이중 유리죠.
예, 예, 예. 네네, 그렇습니다.
아르곤 가스 들어가 있나요?
아르곤은 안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안 들어가. 이중 페어라.
예.
그러면 약간 겨울철에는 좀 이제 커튼을 좀 충분히 치고, 네.
예, 예. 커튼이 있으니까, 그렇죠.
네.
한번 차단이 되니까 훨씬 나을 것 같고요. 이제 공간이 독립적이고 좁다 보니까 지금 바닥에가 지금, 탄소 필름 난방이, 예, 돼 있고, 그 위에는 SPC 보드로 마감이 돼 있습니다.
세컨 하우스. 네. 전기 필름 난방, 탄소. 네. 그러니까 강마루 같아요.
예, 예, 강마루, 느낌은 강마루 비슷하죠.
되게 단단하네요.
예, 예, 예.
네, 전혀 이렇게 울껄렁함 없이.
이게 사실 구조물이다 보니까 무게가 한 9.2톤 나가요. 전체 무게가.
아, 9.2톤이요?
예, 예. 그래서 상당히 어떤 견고하게 완벽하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네.
사실 외부 창만 돼 있다 보니까 프레임이 강하지 않으면 지탱을 못 합니다. 유리창 무게 때문에.
자, 침대 한번 누워보시죠, 대표님. 누우면 지금 보시면 위에 스카이창이 지금 이것도 아까 같이 열리더라고요.
<laughs> 아, 예, 예. 아, 그러죠. 아, 누우면 별이 보이는 야간에 별 보고 잘 수 있는 얼마나 멋집니까?
네. 와, 이렇게 하늘이 바로 보이는, 저도 한번 누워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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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누워보시면
낭만이 있죠? <laughs> 예, 예.
이렇게, 아, 구름이 지나가는 게 보이네요.
예.
잘 때에는 이렇게 버튼만 딱 누르면 침대에서 뭐 움직일 필요 없이 커튼 다 닫히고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스카이창도 자동으로 딱 닫힙니다.
네.
자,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건드릴 필요 없이.
<laughs> 예, 예.
아, 이거 정말 좋네요. 진짜 한 번쯤은 체험해보고 싶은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그렇죠. 뭔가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만한 추억거리를 만들 수 있는 장소가 아닌가 싶어요.
네. 아, 정말 기가 막히네요.
예.
거실, 아, 침실 공간.
네네, 그렇습니다.
침대까지 포함된 겁니다.
네, 다 포함되어 있고요.
네, 바닥난방까지 설명해 주셨고, 자, 화장실 쪽으로 이동해 보시면 중간에 화장실 샤워실이 있습니다.
네. 예. 이제 이 문도 이렇게 미닫이로, 뭐, 강화유리로 이렇게 돼 있고요.
네.
화장실을 보시면, 온수기.
네. 아, 온수기.
예.
한 50m 되는 것 같은데요?
네, 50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50m 전기 온수기 달려 있고요.
예. 네, 변기.
예, 변기. 그 다음에,
그래서 이거 뭐죠? 그 비데, 하면 저 콘센트, 비데 추가로 다 가능하고, 지금 드라이기까지.
네. 네. 아, 기본으로 주시는 거예요?
예, 아이 서비스로 다 드려야죠.
아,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좀 특이하게 볼 넓게 해가지고 좀 이색적인 게 해놨고요.
네. 독일로.
여기도 지금,
열선 버튼이죠?
예, 열선, 예, 예.
스피치 찼을 때.
그 다음에 간접 뒤에 조명.
네. 아, 좋네요.
네, 그리고, 네, 이 샤워 부스인데, 네, 예, 네, 예,
그리고 이건 이제 독립 샤워부스. 오, 굉장히 넓은데요? 아, 이거 두 명 들어와서. 아니, 왜 샤워부스 왜 이렇게 커요? 세 명도 들어오겠는데?
네.
오, 문 닫아보시죠. 여기 굉장히 넓습니다. 아, 또 삼중 유리, 삼중 도어로.
예, <clears throat> 3중으로 해서 이렇게 닫으면 작고 넓게 뭐 나갈 수 있는.
네. 네. 아, 좋습니다. 자, 다시 나가볼까요?
예.
지금 거실이 나가 있습니다.
예, 예.
거실도 버튼을 누르면 열리죠?
지금 뭐 여기가 이제 뭐 세팅 하는 거고, 이죠?
네.
커피보드.
커피포트.
이것도 네, 포함입니다.
아, 기본 포함이에요?
예.
여기 다 제품들이 있는데, 수납 공간.
네.
네. 아, 욕실 수납이 이렇게 돼 있고, 수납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네네. 예, 그렇습니다.
네. 자, 거실 공간인데 여기도 리모컨으로 전동이죠?
예, 예. 한번 개방감을 한번 보실까요?
아, 커튼월.
예, 예.
와,
네, 자동으로 돼 있다 보니까 뭔가 조금 예, <laughs> 느낌이, 분위기가 있어 보이죠, 사실.
있어 보이네요. 네. 이거 고급 호텔 가야지 있는 커튼월이거든요.
그렇죠.
전동 커튼월.
예, 예. 예, 환기창이 여기가 있고, 예, 예.
아, 창문 열리는 거죠. 아, 라운드로 이렇게.
그 다음에 좀 조그만 냉장고 있죠?
아, 예, 냉장고.
예, 저것도 포함된 거고요.
아, 미니 냉장고.
이 공기청정기.
아, 공기청정기도 포함이에요?
아, 이것도 포함된. <laughs> 아무튼, 그 다음에 에어컨이 두 개거든요.
이것도 포함. 듀얼 에어컨, 네.
예, 예, 매입형이 여기 하나, 저쪽 하나.
침실 하나, 거실 하나. 좀 시원하게 나오고 있는데.
예, 그렇습니다. 예. 다 아무튼 전자제품 포함 풀 옵션으로.
네. 아, 주식회사 수덕. 네, 수덕에서 지금 이제 OEM 생산, 판매하는 스페이스 셔틀.
예, 맞습니다. 네. 셔틀, 예, 예.
네, 그래서 12평형 네, 주택이고요.
예, 맞습니다.
아, 이벤트를 좋아하시는 글램핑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던가 풀빌라 운영하시는 분들, 펜션, 이색적인 체험 공간으로 굉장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예, 그렇습니다.
물론 세컨 하우스 용도로도 빠지지 않습니다.
가능하죠. 예, 예.
네, 그것도 가능하니까 한번 염두에 보시고, 네, 뭐 잘만 쓰면 굉장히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외형적으로 압도적이라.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수덕 전화번호 다시 한번 알려주시죠.
1533-4592.
네, 수덕이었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